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어떤 분이 질문을 달아주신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과 또 다른 분께서 정화일간 2021년 신축년 운세를 요청하셨어요. 먼저 댓글에 달린 내용부터 풀이를 할 건데요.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 이 에옹스라는 분이 정리정돈 못하고 그런 것도 사주에 나오나요? 너무 귀여운 질문인데 이렇게 간단한 거나 궁금한 것들 또 아주 초보적인 것도 괜찮으니까 댓글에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네, 정리정돈. 정리정돈 잘하는 것도 사주에 나오냐? 네, 당연히 나옵니다. 여러 가지 구성이 있겠지만 첫 번째, 정리정돈을 못하는 사주. 제가 자주 설명해서 아시겠지만 화가 강한 사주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기 때문에 엉덩이가 가볍습니다. 이제 뭐라도 해야 하는 사람들이죠. 화가 강한 사주치고 게으른 사람을 별로 못 봤어요. 정리정돈은 못할 순 있어도 청소를 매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깔끔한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 결국 반대 속성인 수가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리고 또 토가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려는 속성이 강하기 때문에 정리정돈이나 청소하고 조금 거리가 멀죠. 그리고 두 번째, 관성이 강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강박적인 성격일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청소로 귀결되죠. 이런 모든 것들이. 이런 분들은 청소도 잘하지만 바로 질문에 있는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반대인 속성, 바로 그 관성이 약한 사람이 정리정돈과는 좀 거리가 멀겠죠. 네. 세 번째는 인성이 강한 사람이죠. 인성이 강한 사람들은 청소를 잘 안 해요. 왜냐? 자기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죠. 네. 인성이 강한 사주들은 보통 왕자나 공주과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이 아니고 남이 할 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혼자 사신다면 이런 정리정돈과 청소랑은 거리가 멀겠죠. 본인이 잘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리정돈 안 하는 것도 사주에 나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수하고 토가 강한 사주, 그 다음에 관이 약한 사주, 그 다음에 인성이 강한 사주, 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사주는 성격을 잘 볼 수 있으니까 정리정돈 못하는 것도 이제 사주에 나오겠죠. 네, 질문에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증이 풀리셨길 바라고, 다음은 이제 정화일간. 네. 신축년 정화일간 운세입니다. 신축년 정화. 전에 했던 방송에서 이 정화가 축토에 이제 입묘된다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만세력을 봤을 때 요 별표 자리에 이 글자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신축년에 입묘되기 때문에 그것은 역시 이제 활동성이 둔화되는 것을 말하죠. 네. 이제 신축이라는 글자 자체가 많은 것들을 활동성을 저하시켜요. 그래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일간이 정화라면 본인의 일이 잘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를 떠나서 자기 자신이 크게 움직일 생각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축년에 정화는 선을 잘 지키면서 생활을 해요. 하지만 정화에게는 이 축이란 글자가 식신이 되고 또 신금은 편재가 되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벌리려고도 해요. 그러니까 신축년의 정화는 평소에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어떤 곳에 꽂혀서 구현시키려는 행위를 해요. 이제 여기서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축토는 경금도 입묘시켜요. 경금. 경금이 정화한테 뭐다? 네, 정재죠. 안정적인 재물. 그러니 이 무덤 속에 차곡차곡 돈을 넣어버리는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유혹을 매우 조심해야 되는 한 해. 네, 별 5개. 남은 구조에 따라서 이제 정화 외에 이 남은 구조에 따라서 큰 업체나 기업을 끼고 하는 것은 괜찮지만 그 외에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바로 이 정화에게는 이 신축이라는 껍데기, 의미하는 바, 편재와 식신, 이 껍데기를 조심해야 돼요. 이 분명 껍데기로 인해서 바쁘고 불러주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유혹을 만드는 거죠. 우리가 이제 혼자 있을 때랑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유혹을 당하게 되는 거는 좀 다르니까 그 만남들이 좀 실속이 없는 만남들이에요. 그러니 신축년의 정화는 어떤 갑자기 꽂히는 그런 것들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건강. 본인이 어쨌든 입묘된다는 거는 정화가 촛불을 보통은 뜻하잖아요. 이 촛불이 입묘되는 것은 불이 완전히 꺼지는 거니까 건강을 조심하시는 게 좋고, 특히 조후가 무너졌거나 근이 약한 경우, 그런 경우는 특히나 건강에 힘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화에게는 활동성도 둔화되고 본인도 잘 안 움직이려고 하지만 바쁘게 불려다니는 일들이 많고 거기서 유혹을 조심해야 한다. 명심하셔야 돼요. 정화일간 들으시는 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가장 중요한 건 겉으로 보이는 바하고 이제 실제 운은 매우 다르다는 거. 이 편재와 식신이 정화의 눈을 흐리게 한다는 거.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정화 운세, 그리고 첫 번째 애옹스님이 하신 질문, 답변이 되셨길 바라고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